So much.
Love so much. 안녕하세요, 브레멘의 동키입니다.
한우입니다.
간단히 치킨 만들었나요? 아니?
오늘 굽네 치킨 오리지널 만들었습니다.
굽네 치킨. 아,
브레멘 브레멘
오늘 먹을 음식은 포계입니다.
네.
포계.
포계.
뭔지 아세요?
닭이 4개라서 포계?
브레멘 브레멘
15세기 요리책 산가요록에 나오는 레시피. 그래서 오늘 저희가 포계를 만들어봤습니다.
조선시대 저희 선조분들께서는 치킨을 이렇게 먹었다.
이렇게 먹었다.
신기하네요. 요거 레시피는 저희 다음 주에 저희가 자세하게 공개할 거고요.
네. 다음 주에 봐주세요.
브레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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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멘.
닭다리 치어스. 먹어봐.
먹어볼게요. 유튜브 이렇게 하는 거 같죠? 그죠?
근데 나 여기가 겉에가 되게 바삭해. 여기 밀가루가 마지막에 밀가루 보이는데 밀가루가 겉에 코팅이 되는 것 같긴 해요. 맛있어. 맛있는데?
무슨 맛이냐면요, KFC에 오리지널 프라이 치킨이 있어요. 아세요?
그거네. KFC 그 큰 치킨 있잖아요.
네, 오리지널 치킨.
그 소스 후추 맛 나면서 짭조름하고 그 맛이 좀 나요.
튀김 맛도 어느 정도 비슷해요.
네. 확실히 요즘 튀김 통닭이랑은 좀 다르게 그렇게 막 바삭한 느낌이 아닌데 지금 포계를 먹어봤는데, 그러면 2020년에 치킨 동원의 요 심야 머시기 심야식당 요 윙?
치킨, 식당, 윙, 봉.
봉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죠.
이것도 맛있네. 이거는 딱 그거다. 바베큐.
바베큐 치킨. 이거 한 근 한 7, 8, 7, 6, 7천 원 정도 하거든요.
네.
퀄리티 괜찮아. 양도 꽤 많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만들기 전에 만들고 살짝 먹어봤어요.
언제 먹었어? 나 안 먹었는데.
너 내가 먹기로 했잖아.
와, 무슨 자기가 먹고 언제 혼자 멀리 먹냐?
이거 살짝 달짝 간장 소스인데 살짝 달짝지근한 느낌.
데리야끼.
살짝 이거는 그냥 후추 베이스의 깔끔한 느낌 이에요. 저희 1차 시도 했던 포계입니다.
확실히 색깔이 좀 달라요.
확실히 조금 달라요. 좀 기대가 안 되긴 해요. 상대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간이 좀 덜 됐어요, 이거는.
그렇긴 하네요.
여러분 이거 만드실 때 바싹 이렇게 익혀주시는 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레시피 중에 다음 주에 확인하세요. 알겠죠?
그래요? 뭐 말하는데?
물을 좀 많이 날려줘야 된다. 물이 들어갔는데 물이 충분히 날아갈 때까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거 닭도 하루님이 직접 손질해 주신 거예요. 직접 자르고.
제가 직접 손질했는데 생각보다 잘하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봐요. 닭날개 봐요. 진짜 치킨처럼 잘 자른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근데 확실히 1차 시도보다 2차 시도에 손이 가네요.
네, 맞아요.
2차 시도 먹겠습니다. 뭘 먹지? 날개. 저 윙을 먹어야죠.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버살 필요가 없다니까.
이거 가슴살. 아, 내가 또 가슴살 그렇게 싫어하는데.
왜요?
뻑뻑하잖아.
맛있지 않아요? 가슴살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어우, 평범한 윙. 입에 들어가면은 뼈 두 개만 나옵니다.
이 정도 속도?
오, 빠른 문세윤 씨를 <laughs> 먹으면은
이 정도 속도입니다.
후 브레멘 브레멘.
근데 2020년 손 잘 안 가요, 그죠? 신기하네. 아는 맛이라고. 옛날에 그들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살았네.
근데 이게 서민분들은 많이 못 먹었을 거예요. 닭을 먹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닭이 근데 가축이라서.
근데 그거 봤죠? 관상 봤어요, 관상?
네.
그 조정석 씨가 눈 안 보이는 그 동생 이름 뭐였지? 이종석. 조정석 씨가 이종석 씨 오면서 딱 이래요. 야 새끼야, 왜 좀 닭 삶아, 닭 삶아.
<laughs> 연기하시는.
<laughs>
아, 조선시대 또 따라하시는 거예요?
이때 관상에 보면 이런 장면. 지금 뭐 하는지 알아? 지금 닭 삶고 있어. 막 그러거든요.
그럼 그 정도로 닭이 귀했을 거다.
닭이 귀했다. 그랬을 거로 추정됩니다.
하느님 또 역사적 고증을 또 영화로 배우시네요.
네.
네, 그럴 것 같네요. 싸진 않았을 거예요, 그죠? 후추, 소금 있는 집이 몇이나 있겠을까요?
소금도 비쌌겠죠?
근데 이런 걸 해주셨다는 게 너무 신기하네.
후 브레멘 브레멘.
저희는 지금 1차로 한 닭 빼고는 올 클리어했습니다.
네. 베이스는 괜찮은데 좀 많이 식고 2차로 만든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맛이 떨어져서 손이 잘 안 가긴 하네요.
손이 잘 안 갔어요. 컨텐츠 비용, 저희 월급으로 만든 닭이기 때문에 저희가 필사적으로 이건 집 가서 저희가 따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어땠어요?
아, 진짜로 생각보다, 아, 진짜, 아, 이게 그냥 맛있어.
그지? 쓸데없이 맛있어.
아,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바베큐 양념 맛인데, 아, 진짜 그 KFC 치킨 맛 있죠?
내가 딱 말한 게 맞아.
짭짤하면서 후추 되는 맛. 딱 그 맛이야.
KFC가 요거 포계를 따라했지 않나, 레시피를.
따라했다?
할아버지가 결국 조선 사람이었다. 저는 이렇게 좀 결론을 내리고 싶네요.
아, 그래요?
그럼 그 KFC 할아버지가 조선에서 넘어왔던 거지.
아, K가 코리아에 Korea Fried Chicken.
아, 그치. 아, 그치. Korea for chicken.
아, Korea for chicken 포계.
포계.
그럴싸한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laughs> 치킨 보고 다 이러고 있어. <laughs> 기름 때문에. 국룰이냐 이거?
이거 국물
이러고 있어야 돼.
이거 뭐 집을 때 이렇게 찍고. 저희는 오늘 저희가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이거는 꼭 저희가 진짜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좀 더 다른 음식으로 더 맛있는 레시피, 더 재밌는 레시피로 좀 찾아뵐 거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I love so much.
I love so much.